일단 생활 속 투자로 진짜 큰 수익을 내신 투자자의 경험담인데, 아전 너무 공감이 돼가지고 배울 게 너무 많더라고요 가져왔어요. 여러분들하고 꼭 얘기 나누고 싶어서. 여러분들 요즘에 레깅스 회사 잘 나가는 거 아세요? 제가 이 기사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한국의 그 유명한 레깅스 회사, 잭시믹스를 운영하고 있는 회사명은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인데 이 주식에 투자고 하 그러진 않습니다. 봤더니 상장한지도 얼마 안 됐는데 분기 배당하더라고요. 야 우리나라에 분기 배당하는 회사 그렇게 많지 않지 않나요? 이게 자신감 있어야 되거든요. 현금흐름에 물론 뭐 다른 이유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작년에 상장해가지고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바로 배당하더니 분기배당 하더라고요. 그리고 신고가 가고 있습니다. 이 S레저. 그러니까 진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레깅스지만 남자들도 있잖아. 이제 시장이 다 남자까지 확대되고 있는데 참요 시장이 커지고 있고 대단한 것 같아요. 실적에 반영이 되는 것 같은데 한국만 그런 게 아니고 더불어서 지금 뭐 미국의 룰루레몬도 사상 최대 실적 달성했죠. 야, 보면서. 진짜 대단하다. 코로나 빨로 잠깐 오른 건줄 알았는데, 야, 대단하다. 실적이 받쳐주네. 생각 좀 들었고요. 그리고 여러분, 지금 펠로톤이라고 하는 피트니스 대장, 펠로톤도 이제 에슬레저, 요가복, 운동복에 진출하겠다. 밝혔죠. 이 주제는 아무래도 여성분들이 좀더 관심 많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도 사실 레깅스를 입어본 적이 없으니까 솔직히 막 친숙하진 않은데, 이제 요즘 워낙 많이 보이잖아요. 그쵸. 그리고 실제로 시장도 커지고 있고, 그래가지고 펠로톤 주가도 보면은 지난주까지만 해도 코로나 빨 끝난다면서 폭락했는데, 의류사업 진출한다는 이제 이 나오면서 이번 주에 좀 급등했었거든요. 엄청 많이 올랐는데, 자 근데 오늘은 룰루레몬 얘기를 잠깐 해볼 건데요. 이 생활 속 투자로. 이 룰루레몬이라는 이 종목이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이분의 투자 경험담이 너무너무 도움이 돼가지고 제가 가져왔는데요. 100배 수익을 낸 비결입니다. 보시면, 자, 이분이 딱 12년 동안 투자했는데, 룰루레몬 입지에 100배가 된 거예요, 이번 주에. 그래서 자기가 전문가도 아니고, 그냥 평범한 투자자인데, 처음으로 자기도 인생 처음으로 100배를 내봤다. 너무 자기가 이 걸어온 길이 험난해서 느낀 점들을 공유해보겠다라고 하는데, 진짜 그만 퍼센트 찍혀있는 거 보면서 저도, 아, 부러워. 만 <laughs> 퍼센트 여러분들, 네, 쉽지 않잖아요. 이게 뭐 유튜브에서는 누구나, 뭐몇배벌수 있다고 하지만 일단 뭐 12년 들고 있는 것도 말도 안 되는데 한번 여기 들어보세요 배울 점이 너무 많아요. 음. 첫 번째로 이분이 2008년 겨울에 뭐가 씌었는지. 피터 린치의 월가의 영웅을 읽었어요 책을 하필 2008년 12월에 아 타이밍도 좋죠 지금 보면 2008년 12월 겨울에 어느 날 피터 린치의 월가의 영웅을 딱 펼쳐보고 피터 린치가 뭐라 그러냐면은 생활 속에서 찾아라 그 부분을 읽고 이제 공감이 돼서 바로 근처 동네를 가가지고 매점들을 봤더니 마침 나이키 룰레몬 스케쳐스라고 있었대 이렇게 세 개가 있었는데 이제 펼쳐보고 공부를 시작한 거죠 자 피터 린치를 보고 나는 운동 좋아하니까 운동복 회사에 투자하겠다고 마음먹었어요 이분이 생활 속에서 그걸 느꼈기 때문에 자기가 보였던 거겠죠 나이키 룰레몬 스케쳐스를뽑혔 근데 여러분들 진짜 2008년 12월이면은 <laughs> 아시죠? 금융위기로 폭락했을 때예요. 이때는 솔직히 뭘 사도 올랐었어요. 맞죠? 솔직히 그거 저도 인정해요. 근데 한번 볼게요. 타이밍도 좋았죠? 근데 아시죠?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이때 사라 그래도 아무나 못 사요. 아시죠? 막상 폭락할 때 얼마나 무서운데요? 제가 뒤에 보여드릴게요. 자 근데 이분이 어쨌든 아이디어를 한게 이분의 투자 특징은 지금도 자기는 100배 주식을 발굴하기 위해서 이 원칙을 지킨대요. 창업가가 무조건 회사를 이끌어야 된대요. 자기는. 이게 되게 중요하대요. 미국인들은 창업가를 되게 중요시 여기더라고요, 진짜. 타업가, 그러니까 전문 경영인 말고 진짜 그 초기 창업가가 정말 자기가 애정을 갖고 회사를 이끄는가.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재무제표는 당연히 봤겠죠. 봤더니, 어 요즘은 상장하면 막 적자 많고 뭐 부채도 많잖아요. 근데 룰레몬이 특징이 부채가 거의 없었어요. 그 당시에도 지금도 부채가 거의 없는데, 어, 되게 현금이 우량하네. 어 그리고 뭐 웃긴 얘기지만 회사 이름이 쉬웠대요. 룰레몬 너무 쉬웠대요. <laughs> 그리고, 명확한 라이프 스타일 추구. 그 당시에 이제 그렇게 느끼셨대요. 뭐, 지나고 나니까 그렇게 보이는 걸수 있지만, 이런 피터린 지식으로 투자를 한 거예요. 자, 투자를 했는데, 자, 보세요. 이게 얼마나 험난했냐면, 금융이기 때문에, 고점에서 80% 폭락했을 때래요. 여러분, 이때 들어가는 것도 쉽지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평당가가 4.17, 기억해주세요. 고점에서 80%에 들어갔어요. 일단 이분이 들어갔는데, 이게 얼마나 무섭냐면은, 들어갔는데, 바로 올랐냐. 그게 아니고요. 반토막 났어요. 거기서 4.17에 샀는데 2불이 됐어요. 여기 잘안 보이시죠? 2불보다 더 내려갔어요. 이게 너무 작아서 잘안 보이는데, 야, 고점에서 80% 빠졌는데 거기서 또 빠져서 보세요. 2008년 금융위기 때 거의 모든 주식이 폭락했습니다. 룰루레몬도 2007년 10월 고점에서 2009년 3월까지, 2009년 3월이 참고로 바닥이었습니다. 그때까지 90% 빠졌대요. 와. 본인은 엄청 싸다고 생각해서 들어갔는데 거기서 반통났으면 멘붕이죠. 여러분 쉽지 않죠. 채팅창에서 상패 생각날 듯 하는데 야 이거 클 났다 잘못 넣었다. <laughs> 망했다 이 생각 들걸요 솔직히 여러분들. 저 진짜 어떻게 버티냐. 이게 지나고 나니까 쉬워 보이죠. 이게 진짜로 이게 사자마자 오른 것도 아니고 와... 이분이 이제 멘탈 컨트롤을 했겠죠. 분명히 회사 자체 문제가 아니라 시장 문제 때문에 생각했다. 너무 겁나서 물타기는 못했대요. 본인도 이제 물타기는 못한 거죠. 아시잖아요. 여기, 여기서 물타기 못하잖아요. 아무나 못해요. 마이너스 50% 빠졌는데. 자 이런 상황이었는데 마음을 컨트롤하고 버티셨나 봐요. 버텼어요. 어쨌든 버텼어요. 재무제표 보면서 버텼어요. 자 그랬는데 이분이 교훈을 얻었던 게 그거 견뎠더니 2009년 3월에 딱 바닥을 찍고 그때부터 랠리를 박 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이 코로나 이후하고 거의 똑같아요. 이분도 그 얘기를 해요. 2009년 3월부터 2010년 4월 딱 1년 동안 거의 7, 8배가 오르더래요. 그냥 쭉 오르더래요. 그러니까 폭락 후에 바닥 구간에서 엄청 빠르게 상승하더래요. 진짜. 그리고 이게 이 사람도 얘기하는 거예요. 2020년 3월 코로나 바닥 때도 마찬가지 아니었냐. 아시죠? 사실 그 코로나 바닥부터 올해까지 그 올해 초까지의 주가 상승률이 진짜 무서웠잖아요. 뭘 사도 올랐잖아요. 솔직히. 그러니까 타이밍도 맞았던 거죠. 이분도. 가장 두려운 시간이었지만은 정말 지나고 보니까 주식 사기 너무 좋은 시간이었다. 자 이거 보면서 그래 타이밍도 진짜 중요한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지금은 뭘 사도 일곱들 빼뭐1년 안에 벌수 있는 주식이 잘안 보이잖아요, 그렇죠? 자 근데 문제는 이분이 좋은 말씀해 주신 게 그러고 나서 2008년부터 2010년까지 그렇게 잘 오르더니 2011년부터 2017년까지 주가 상승이 고르게 이어지지 않더라고요. 이게 2011년부터 2017년까지인데 박스예요. 2011년부터 무려 2017년까지 6년 동안 주가가 박스권이었습니다. 40불에서 80불 계속. 11년부터 17년 들고 있었으면 주가 수익률이 거의 20, 30%도 안 됐어요. 근데 이제 자기가 재무제표를 계속 보니까 매출과 이익은 두 배가 되었죠. 계속 돈을 잘 벌고 있더라. 이게 쉽지 않더라는 거죠. 본인도 이때가 힘들었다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이게 쉬었냐? 진짜 지나고 나니까 이 사람의 그걸 쉽게 말할 수 있는 거지. 제가 보면서 느꼈던 게참 대단하다. 왜냐면은 보세요. 2017년에 룰루레몬 일시적 유행인가 다들 그랬대요. 그 당시에 그냥 이거 에슬레저라는 건 그냥 잠깐 입고 마는 거다. 무슨 레깅스냐. 이때 이랬대요. 미국에서도 2017년에 심지어 주가가 빠지니까 룰루레몬 요가복을 입는 유행은 죽었다. 아무도 안 입는다. 이게 뭐냐. 일시적 유행에 불과하다. 에슬레저 패션인가 유행인가. 계속 이런 대부분의 사람들과 역행하는 존버가 필요했던 거죠. 모든 언론에서 이렇게 말하는데, 혼자 역발상 가면서 버티기가 쉬웠을까요? 쉽지 않죠. 진짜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저도 참, 야, 나랑 버틸 수 있을까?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주식인데, 채팅창에서 다 팔라 그러면 저는 버틸 수 있을까? 이게 렇참 쉽지 않아요. 솔직히 쉽지 않죠. 여러분, 통의 하죠. 그래서. 근데 뭐 그렇다고 그냥 오르기만 했냐, 기게 아니고, 사건, 사고, 경쟁자, 얼마나 많이 있었겠어요? 실제로 룰레몬이 일명 시스루 요가복 스캔들이라는 게 있었더라고요. 아, 저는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혹시 아시나요? 이게 창업자가 말 실수를 했더라고요. 좀 심각한 실수를 했는데 뭐냐면은 룰레몬이 2013년에 잘 나갈 때 회원들이 요가복을 입고 있는데 엉덩이가 약간 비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항의를 한 거예요. 아이고, 룰레몬 왜 시스루냐. 그랬더니 창업자가 언론에 나와가지고 <laughs> 일부 여성의 몸에 안 맞는다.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일명 요가복에 몸을 맞춰라. 이렇게 해서 이제 발언이 논란이 된 거예요. 난리가 났겠죠. 예. 우리 회사 문제가 아니고, 어, 요가복 입는 사람이 문제다, 이렇게 말해버린 거예요. 이거 보면서 약간, 아베크롬비상하잖아요아베크롬비도 창업자가 몸 좋은 사람만 입으라 그래가지고 난리나지 않았어요? 약간, 맞나요? 제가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저 어렸을 때. 그래가지고 이제, 이때 주가가 폭락했습니다, 2013년에. 이걸 이제 이분은 견딘 거죠. 소송 걸리고, 막, 이때 분위기가 어떻겠어요? 회사 망한다, 막 그랬겠죠? 다들 욕하고, 다시는 안 입는다, 이러면서. 네, 그러면서 이제, 이제, 버텼다. 근데 이제, 후회로 남는 거는, 솔직히 이거는 그냥 지나고 나니까 하는 소린 것 같은데, 지나고 보니까 뭐, 아쉽다. 너무 조금 산거 같다. 그리고 너무 일찍 팔았다. 근데 여기서 핵심이 있어요. 제가 보니까 이분이 버틸 수 있었던 비결이 뭔지 아세요? 이분이 다 들고 있었던 게 아니고 대부분 팔았어요. 대부분. 여러분, 이러니까 좀 안심이 되죠? 저는 여기서 공감이 됐어요. 그러니까 2008년에 사가지고 2010년에 한 번에 10배 수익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수익 난거 85%를 팔고요. 나머지 15%를 쭉 들고 간 거예요. 어디까지 가나 보자. 근데 저는, 저도 요 전략 쓰거든요? 저도 두배 이상 수익 난 거는 일부 팔아가지고 아니면 절반을 팔아버려요. 그래서 나머지는 그냥 들고 가요. 장기계좌에 그렇게 놔둬요. 여러분들 이 전략 쓰시는 분 계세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 이런 말 있잖아요. 만약에 수익률 2 배가 났다. 그러면 이제 절반 팔면 원금은 회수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주식은 어차피 그냥 냅둬도 이 주식이 설령 없어져도 제도는 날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 전략을 쓰거든요. 장투 전략은. 그래서 저 실제로 장기계좌에 있는 것 중에 수익률 2배 넘어간 거는 절반이나 3분의 1은 판게 많아요. 저도 사실은. 근데 이제 이분은 10배 수익 났을 때좀 팔아버리고 나머지는 어디까지 가냐, 어디까지 가나 본 거죠. 그냥 어차피 소액이고 하니까. 근데 10배 수익 나고 7년 박스 하고 10배 수익 나고. 이거 보면은 여러분 제가 최근에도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그 수익이 나는 기간은 참짧 짧지 않아요 기간을 놓치면 이 100배 수익이 안 나는 거잖아요 10배 곱하기 10배 100배 그래서 이분도 추가 매수는 못 했대요 솔직히 말해서 항상 룰레몬은 비싼 주식이었고 그리고 자기가 이미 수익이 뭐 10배 나 있으니까 추가로 손은 안 나가더라 어쨌든 그놔뒀던 주식이 또 10배 오르니까 100배가 되더라 어쨌든 뭐 소액이더라도 이 경험담은 저한테는 참 도움이 되는 경험담이었어요 여러분한테 어떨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저는 무조건적인 장투 이런 말안 하거든요 무조건적인 장투가 아니고 적절히 갈아타기도 하고 현금이 필요하면 팔 수도 있는데 저는 이 전략이 좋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두배 이상 수익이 나면 일부 수익화하고 나머지는 들고 가서 묻어버린다 지금도 작년에 사서 몇배 수익 나고 있는 거는 그냥 제 계좌 안 열어보고 들고 가고 있거든요 빠지든 말든 예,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는 것도 방법이 될수 있겠죠 원금 회수 전략입니다 이게 일명 원금 회수 전략 이 사례가 제 바로 근처에도 있습니다 와이프 사례인데요 와이프가 2018년에 룰레몬을 샀어요 갑자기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인스타그램 에 룰루레몬 레깅스 입은 그 여자들이 엄청 많이 올라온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찾아보니까 실적이 미쳤다. 이거 사야 된다. 막 저한테 그랬는데, 아, 저는 듣지도 않았어요. 관심 없음. 아, 그래? 뭐, 그랬어요 솔직히 저도. 아니, 제가 레깅스를안 입으니까 이게 참 그렇더라고요. 근데 이제, 스윙률 미쳤어요. 예, 윙이 미쳤습니다. 미쳤어요. 최근에도 실적 발표 전에 와이프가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와가지고, 룰루레몬 더 사야 된대요. 왜 그랬더니, 품절 대란이래요. 주식을 더 사겠대요. 이렇게 자라서 제가 뭐라 그랬는지 알아요? <laughs> 비싸. 재무제표 봐봐. p e 가 60, 70배야. 꼭 제가 잘 모르는 주식의 재무제표를 드리는 거 아시죠? 그래놓고 저는 테슬라 사고, 테슬라, 피막 100배 넘어가도 저는 막아유 미래가치를 생각하면 싼 거지 이러면서 사면서 정작 룰레몬 남의 주식한테는 거품이야 막 이러면서 아 근데 비싼데 이거 좀 코로나 뭐 이런 거 빠지면은 기다렸다 사 그랬는데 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바로 신고가 가버리더라고요. 제가 할말이렇죠 올타임 하이 몬스터 어닝 괴물 같은 실적을 내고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보면서 진짜 저 저한테만 관대해요. 그러니까 제가 진짜 말하는 게 전문가 다 필요 없고 여러분 진짜 생활 속에 투자 피터린치 형님 말이 진짜 맞지 않아요? 네. 그가지고 이게 짱이지 않나 진짜 여러분 생활 속에서 믿음이 있는 주식 누가 뭐래도 되고갈 만한 주식 그런 게더 여러분들 수익률 안겨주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잠깐 설마 아직도 미국 주식 수수료 다 내고 하시는 건 아니죠 이베스트투자증권 온라인 계좌 보유하시고 이벤트 신청하시면 매매 수수료를 0.07%로 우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실시간 시세도 무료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저의 신간 증정 이벤트도 있는데요. 계좌 개설하실 때 이벤트 코드에 소오몽 입력해 주시고 딱 100만 원 이상만 해외 주식 거래해 주시면 모든 분들께 이 책을 증정해 드립니다. 한 가지 팁인데요. 50만 원어치 주식을 샀다가 50만 원어치를 팔면 100만 원 거래 금액이 바로 채워지겠죠? 이미 타사에서 해외 주식 거래하고 계신 분들도 있으시죠? 그 해외 주식을 이베스트로 옮기시면 최대 100만원을 드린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500만원 이상 해외 주식 거래하시면 위 종목 중한 주를 전원에게 지급하는 이벤트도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와, 아마존 구글이 한 주당 가격이 원화로 약 200만원이 넘는데 당첨되면 꽤 쏠쏠하겠는데요? 마침 미국 주식을 해보려고 하거나 추가로 계좌 개설 하실 거라면 이런 혜택 누리시면서 투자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